안녕하세요, 치호입니다. 요즘에는 워낙 부동산이 가격이 뛰고 있어서 살 수가 없다. 대출이 안 나와서 또 살 수가 없다. 규제가 심해서 살 수가 없다. 사실상 부동산을 원하는 사람은 되게 많은데 그것을 또 가격적인 측면이나 대출적인 측면에서 여건이 뒷받침되지 못하다 보니까 살 수 없다라고 많이 토로를 하시더라고요. 큰 틀에서건 작은 틀에서건 이런 것은 부동산의 악재죠. 우리는 늘 부동산의 악재와 호재 속에서 살고 있는 셈이라는 거죠. 오늘은 부동산 호재보다는 악재에 대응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부동산 악재라고 하면 우선 가격이 떨어질 것인가 떨어지지 않을 것인가, 이것에만 너무나 함몰되시면 악재가 잘 안 보이죠. 그냥 가격이 오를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이것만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밑바탕에 깔려있는 재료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악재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악재는 사실상 악재라기보다는 리스크죠. 리스크는 관리하기 나름이고 또 어떤 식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리스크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리스크가 악재로 변하기도 합니다. 우선 돌발 악재라는 게 있는데 예상하지 못한 악재라는 거죠. 또 이 예상하지 못한 악재는 내부적인 악재와 외부적인 악재가 있는데, 내부적인 악재는 예를 들어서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어떤 물건을 샀어. 그런데 그 물건에 투입된 금액이 얼마 후에 내가 써야 할 돈이야. 이득이 이 정도 남았으니까 빼면 되는데 더 갈 것 같으니까 못 빼요. 이런 것도 내부적인 악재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외부적인 악재는 IMF라든지 리먼 사태 같은 누구나 다 잘하고 못하고 없이 그냥 떨어지는 것이 외부적인 돌발 악재죠. 여기에서는 뭐 잘하고 못하고 보다는 버티느냐 못 버티느냐 여기에 갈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어딘가에서 끌어와서 부동산을 투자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계산해야 될 것이 많다라는 이야기죠. 왜 그러냐면 버티냐 못 버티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못 버티면 시장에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이익이 됐든 손실이 됐든 아쉬움만 남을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는 너무나 큰 흐름만 쫓는 분이 계셔요. 어디가 괜찮다더라. 어느 지역은 여건이 좋다더라. 예를 들어서 조정지역이면 아파트를 사거나 토지를 사거나 뭐 이런 걸 할 때도 좀 제약이 많아요. 대출 문제도 그렇고. 그러면 비조정지역은 무조건 가격이 올라야 되는데 사실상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마찬가지로 조정지역이라고 해서 무조건 가격이 주춤거리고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어느 지역이든 가격보다는 수요층을 먼저 봤으면 좋겠어요. 수요층이 탄탄한지 탄탄하지 않은지. 수요층은 탄탄한데 가격이 아직 뛰지 않았다. 그렇다면 미리 선점해서 포진하는 것도 괜찮고요. 수요층이 탄탄하다고 하면 가격을 탄탄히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뒤바꿔서 폭락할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수요층이 탄탄한지 탄탄하지 않는지 어떻게 아냐라고 물어보는데 자신이 찍은 지역을 부동산 네다섯 군데만 돌아다녀봐도 어떤 사람들이 이쪽에 집을 구하는지, 어떤 사람들이 땅을 매입하는지 이런 것들이 거의 나와요. 투자가는 부동산 중개소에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뽑고 원하는 정보를 주고 이런 것들을 연습을 통해서 좀 다양하게 해볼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부동산은 내가 거래를 하기 위해서 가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을 반드시 내가 이용만 해야겠다 이렇게 볼 필요도 또 없어요. 서울 마포가 괜찮다고 하면 정말 마포가 괜찮은 것인지, 마포 어느 지역이 괜찮고 어느 지역 쪽으로 사람들이 몰린다라든지 이런 것쯤은 현장 조사를 통해서 알아봐야 될 필요가 있지, 단순히 어떤 전문가가 여기를 찍었다, 어떤 전문가가 여기를 괜찮다고 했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어떤 손실이 발생했을 때 과연 그 전문가에게 또 거기를 찍었던 사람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냐라는 거죠. 모든 투자는 자신이 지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제반 사항도 자신이 알아보는 게 가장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요층이 탄탄하면 악재에 잘 흔들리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큰 폭으로 뛰지는 않지만 외부 변수에 의해서 큰 폭으로 뛰었을 때는 자신이 나올 가능성도 한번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악재에 대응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느 정도 목표 달성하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 집을 사서 5년만 살 거야. 나는 이 집에서 10년 동안 살 거야. 그러면 10년 동안 살면 그냥 나오면 좋겠어요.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1, 2년이지 계속 부동산의 사랑에 빠져가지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삶의 질적으로는 모르겠지만 투자적인 측면에 있어서 가격 진폭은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그런 것을 감안하면 의미가 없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내가 이 집을 샀는데 저 건물을 매입했는데 시세 차익이 어느 정도가 되면 나는 빠져나오겠다. 임대 수익이 어느 정도가 되면 나는 빠져나오겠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목표 설정을 해놓고 나오게 되면 악재에 미리 대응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죠. 이 정도 올랐는데 만약에 추가적으로 15% 정도 빠지면 나는 던지고 나오겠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설정이 돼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악재를 대응하는 방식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악재니까 무조건 버틴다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악재를 기회로 봐서 적극적으로 매수에 참여하시는 분도 있고, 또 악재가 본인에게 닥쳤다라는 것을 굉장히 비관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이것은 그냥 하나의 재료잖아요. 부동산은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떨어지고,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떨어지고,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들 중에서 추세가 꺾이냐 안 꺾이냐 이것을 바라보고 공급이 더 느냐 공급이 주냐 수요층이 점점 늘어가냐 수요층이 얇아지냐 이런 것들에 대한 큰 흐름만 파악하시고 세부적으로 물건에 대한 것들은 항상 발품, 손품 그런 것들이 선행되어야죠. 그래야 악재에 조금 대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본에 대한 유연성이 좀 생겨요. 이쪽 돈을 빼서 저쪽을 넣고 저쪽 돈을 빼서 다시 이쪽을 메우고 이런 것들에 대한 유연성이 있어야지 무조건 사기만 하고 팔지를 않는다. 이것도 문제가 있는 거고요. 약간의 이득만 남는다고 해서 무조건 팔아서 그 이득을 취하는 것이 또 능사는 아니라는 얘기죠. 악재를 대응하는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개인적으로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나는 어떻게 하겠다. 개인적으로 이 상황에서 나는 어느 정도까지만 보유하고 던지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정작 대비하지 못하는 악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솟아날 구멍이 있을 것 같아요. 또 넘어졌다고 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무조건 다 힘든 시기예요. 저 물건을 원한다고 해서 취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부러워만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적극적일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시장에 나오는 정보들은 대체적으로 큰 흐름이기 때문에 큰 흐름을 보고 작은 흐름은 내가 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은 악재에 대응하는 방식을 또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 성심껏 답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